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3D 파워입니다. 재질 속성은 재질의 느낌을 설정하는 것으로 렌더링 때 그 효과가 나타나는데요. 재질 속성을 어떻게 설정하는가에 따라 렌더링에서 얻는 이미지가 상당히 달라집니다. 재질 속성은 property 창의 재질 창에서 설정할 수 있는데요. 여기 있는 사각 기둥의 속성 변경 창을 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재질창의 중간 정도에 효과라는 곳이 있고 그 다음에 밝기, 투명, 굴절, 반사 등이 있는데요. 이곳이 재질 속성을 설정하는 곳입니다. 여기 있는 7가지 재질 속성 값을 조합하면 수만 가지 효과를 낼 수가 있는데요. 지금부터는 각 속성의 설정값 변경에 따라 재질 표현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밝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똑같은 물체의 밝기 값만 0, 20, 40, 60, 80, 100으로 다르게 적용하고 렌더링을 해보겠습니다. 밝기는 직접 빛을 받지 않고도 빛을 받는 것처럼 밝아지는 효과를 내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렌더링을 했을 때 어두워 보이는 물체가 있으면 밝기 값을 변경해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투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밝기 값만 10으로 다 같게 하고 투명 값을 0, 20, 40, 60, 80, 90으로 다르게 적용해 보겠습니다. 투명은 렌더링을 하지 않았을 때도 투명값에 따라 보여지는 효과가 다릅니다. 그럼 렌더링 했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렌더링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투명값이 높을수록 물체가 더 투명해져서 뒤쪽이 보이게 되고 물체는 더 밝게 보이게 됩니다. 다음에는 굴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굴절은 빛이 물체를 통과할 때 빛이 꺾이는 정도를 말하는데요. 그래서 다른 설정값과는 달리 굴절은 값을 1만 주어도 효과가 나타납니다. 왼쪽에 한 개는 굴절 0, 다음에 세 개는 굴절 1인데 밝기를 0, 20, 40을 주고 오른쪽 두 개는 밝기 0에 굴절 50과 100을 주겠습니다.
굴절 역시 물체가 투명해지는 성질을 갖고 있어서 3D 보기에서도 물체가 투명하게 보여집니다. 렌더링을 해보면 굴절값을 1만 주어도 유리 효과가 나타나 물체가 투명해지고 표면이 반사됩니다. 그리고 굴절값에 따라 물체 뒤쪽의 이미지가 왜곡되는 정도가 다르게 나타납니다. 또 굴절은 유리 효과를 줘서 물체에 적용한 재질이 아니라 색상으로 렌더링 되는데요. 적용된 재질 느낌도 같이 내려면 세 번째와 네 번째처럼 밝기 값을 함께 적용하면 재질 느낌도 있으면서 유리 효과도 나타내게 됩니다. 다만 밝기 값이 클수록 유리 효과는 줄어들므로 적절한 값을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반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른 모든 값은 0으로 하고 반사값만 0, 20, 40, 60, 80, 100으로 다르게 적용해 보겠습니다. 제일 오른쪽에 반사값 100을 준 것은 검은색으로 했는데요. 렌더링을 해보면 바닥 이미지가 반사되는데 반사값이 높을수록 거울처럼 많이 반사가 되고 빛을 많이 반사하다 보니 물체가 더 밝게 보여지는데요. 재질을 어두운 것으로 하면 제일 오른쪽처럼 밝지 않고 거울처럼 됩니다. 지금 바닥에도 반사값이 적용되어 유광 타일처럼 보이는데요. 이렇게 거울뿐 아니라 유광 타일이나 마루, 금속 등의 반사 효과를 표현할 때 사용합니다. 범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범프도 마찬가지로 범프 값만 0, 20, 40, 60, 80, 100으로 다르게 적용하고 렌더링을 해보겠습니다. 범프는 재질의 굴곡 음영을 더욱 뚜렷하고 강하게 하는 효과입니다. 그래서 범프 값을 높여주면 재질이 더욱 울퉁불퉁한 것처럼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거친 가죽이나 금속, 벽돌 같은 굴곡 있는 입체감이 필요할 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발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발광값만 0, 20, 40, 60, 80, 100으로 다르게 적용하고 렌더링을 해보겠습니다. 발광은 물체 자체가 빛을 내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내는 것으로 발광값이 높을수록 재질의 특성은 없어지고 조명과 같이 흰색으로 밝아집니다. 빠른 렌더링을 할 때는 거의 쓸 일이 없고 지금처럼 고급 렌더링을 할 때는 발광 효과를 주면 전체 면이 조명 같은 효과를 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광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밝기 10에 광택값만 0, 20, 40, 60, 80, 100으로 다르게 적용하고 렌더링을 해보겠습니다. 광택값이 높을수록 빛을 받는 부분이 더욱 밝게 빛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플라스틱이나 금속 같은 물질은 광택값이 높고 천이나 목재 같은 것은 광택이 낮은 것이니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게 재질 속성과 그 효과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같은 속성이라도 조명을 받는 정도에 따라 그 느낌이 확 달라집니다. 그리고 앞에서 설명드린 7가지 속성을 여러 가지로 조합하면 그때마다 다양한 효과가 나오니 좋은 이미지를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재질 속성 값을 테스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재질 속성 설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